이 선수촌 안에서 음주운전을 해서 징계를 받았던 선수죠. 스피드스케이팅의 김민석 선수. 다음 올림픽에는 출전하기가 좀 어려울 걸로 보인다고요?
네, 음주운전 사고를 조사했던 충북 진천경찰서가 이 김민석을 검찰에 송치했기 때문입니다. 형사처벌 가능성이 큰데요. 이 김민석은 대표팀 훈련 기간이던 지난 칠월 진천 선수촌 내에서 자신의 승용차를 몰다가 보도블록 경계석을 들이받았습니다.
음.
당시 면허 취소 수준의 만취 상태였는데요.
예.
김민석은 이 사건으로 지난 팔월 선수 자격정지 일 년 육 개월 징계를 받았습니다. 이천이십사 년 이월이면 복귀가 가능해서 이 다음 동계올림픽이 열리는 이천이십육 년엔 태극마크를 달 수도 있었던 상황입니다.
아, 그러니까 징계가 끝나고 나면 다시 국가대표가 될 수 있는 거군요.
네, 일단은 그랬는데 이 형사처벌을 받는다면 얘기가 달라집니다.
아.
국가대표 선발 규정에 따르면 음주운전 등의 행위로 오백만 원 이상 벌금형을 선고받으면 삼 년, 오백만 원 미만이라면 이 년이 지나야 국가대표로 뛸 수 있습니다. 앞서 두 번의 동계올림픽에서 메달 세 개를 따냈던 김민석은 음주운전으로 자신의 커리어에 발목을 잡게 됐습니다.
음. 음, 네.